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지금까지 유니버설 그리고 블래스트 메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좀 다른 속성의 캐릭터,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고 조금 더 획일적이고 조금 더 선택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지금 현재 컴뱃 타입에서 가장 사랑받고 있는 캐릭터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컴뱃 메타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티어 포 기준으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시면 좋겠고요. 데미지에 관련된 내용이 아니라 범용성 있게 계정을 육성하는데 그리고 가장 많이 쓰이는 캐릭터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 절대 데미지가 제일 높고 피브이피 일 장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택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취지의 영상이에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피어 이셀프 헐크입니다. 헐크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있다라면은 피브이이와 피브이피가 둘 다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긴 해요. 거기에다가 접근성도 있어서 티어 포 캐릭터 중에서 가장 범용성이 괜찮다, 접근성이 괜찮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요새는 이제 헐크가 피브이이에서 딜러로 나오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체력을 기반으로 하는 헐크 데미지 공식이기 때문에 다른 이제 용포라든지 아니면 티어 포 캐릭터들이 조금 더 딜을 좀 잘 뽑는 그런 메타가 형성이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헐크가 조금 많이 피브이에서 좀 밀렸고 피브이피에서도 조금 살짝 밀린 게 사 번 스킬 써주면 굉장히 좋겠지만 사 번 스킬을 안 쓰면 좀 바보가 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보여지게 되고, 요즘 특장 같은 경우에서도 재생보다는 권능을 좀 더 선호하는 그런 메타가 좀 도래했기 때문에 헐크가 조금 살짝 메타에서 밀린 감은 있지만 어찌됐거나 범용성에서는 꽤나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헐크입니다. 다음은 카니지입니다. 카니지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이 조금 힘들죠. 매생 캐릭터라서 조금 접근성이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브이피, 피브이이 둘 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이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는 특장을 스위칭해주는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스위칭할 때마다 수정이 들어간다는 점이에요. 현재는 이제 피브이이보다는 피브이피에서 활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카니지입니다. 그래서 아더월드에서도 좀 많이 기용이 되긴 하는데 좀 단점이 또 있다면 아티팩트가 없으면은 이제 불굴 효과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불굴 효과가 없는 카니지 같은 경우에는 아더월드에서도 활약하기 힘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카니지가 조건이 너무 까다롭다고 생각해서 범용성도 뭐 어차피 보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은 좀 들지만은 조건이 너무 까다로운 편이라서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진 않는 편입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캡틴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도 피브이이, 피브이피에서 준수한 정도의 수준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데미지 면으로도 꽤나 괜찮다, 피브이이에선 괜찮다 라고 하지만 얘만큼 딜 뽑아주는 캐릭터는 꽤나 많습니다. 거기다 피브이피 같은 경우에도 아더월드에서 엄청나게 활약을 하는 그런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딱 중간 정도? 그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스위칭도 해야 되고 뭐 이런 부분이 있어서 캡틴 아메리카 갖다가 최고점을 뽑아내는 부분은 잘 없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캡틴 아메리카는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지 않는 편이긴 합니다. 자, 다음은 최신 업데이트된 울버린입니다. 울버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추천을 많이 당하는 곳은 바로 피브이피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아더월드가 나오고 나서, 그리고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울버린 갖다가 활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메타의 피브이피에서 다섯 손가락에 뽑히는 꽤나 괜찮은 메커니즘을 보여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접근성도 어느 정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찌됐거나 에픽퀘스트에서 만들어져야 되는 캐릭터라서 조금 시간이 걸리는 그런 캐릭터도 하고, 단점이 있다라면 좀 재화를 좀 많이 먹는다, 그리고 아티팩트가 좀 강제된다라는 부분이 있고, 옛날에는 울버린 같은 경우에는 힐링 팩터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피브이피에서 좋은 효율을 보여줬는데 이제는 힐링 팩터를 갖고 있는 캐릭터가 너무 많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울버린의 위상이 좀 많이 떨어졌는데 요번에 새로운 유니폼과 티어포가 나오면서 아더월드 그리고 피브이피에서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울버린은 피브이피 사이드에선 굉장히 높은 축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문나이트입니다. 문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초보분들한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캐릭터긴 한데 확실히 장점도 있어요. 접근성이 좋고 뭐 대갑 특장으로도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초보분들 그리고 이제 입문하신 분들이 좀 많이 가지고 계신 그런 캐릭터인데, 문나이트의 단점이라고 얘기하면 일단 레얼이랑 그걸에서 뭐 사용은 가능하지만 최고점을 뽑을 수 없다라는 점도, 그리고 최고 아킬레스건은 용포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브이이에서 고점을 찍거나 아니면 고단계를 갈 때마다 문나이트가 좀 많이 배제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접근성이라든지 아니면 세팅하는 부분, 그리고 게임을 즐기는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문나이트가 가장 인기가 많은 건 어쩔 수가 없긴 한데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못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특히나 피브이피에서는 쓰지 마십시오. 그러면 문나이트를 대체할 정도의 굉장히 강력한 피브이이 딜러로는 네이머가 꼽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네이머 같은 경우에는 또 매 캐릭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과금이 들어가야 되는 캐릭터고 꽤나 돈이 들어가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은 하고 있지만 접근성이 좀 용이하지 않아서 좀 많이 안 쓰는 캐릭터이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이머 같은 경우에 문나이트가 가지지 못한, 갈 수 없는 뭐 거대보스 레이드라든지, 아 문나이트로 당연히 거대보스 레이드, 월드보스 잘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네이머가 용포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고점 그리고 좀 더 높은 단계를 갈 수 있다는 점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머가 아무래도 피브이에서 주력으로 사용하지만 피브이피에서는 사용하지 않고 네이머조차도 밀어내는 굉장히 괜찮은 딜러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머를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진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베놈 같은 경우에는 킹인 블랙 유니폼이 나오면서 굉장히 변천사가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은 피브이이 성능을 가지고는 있지만 현재로서는 이제 컴뱃 타입에서 베놈보다 좋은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베놈도 쓰기가 조금 애매해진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놈은 충분히 활용성이 가능한 그런 캐릭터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뭐 네이머급? 네이머보다 살짝 아래급? 뭐 이 정도로 저는 평가하는 편인데 그게 무조건 맞다라는 생각은 안 하고요. 확실히 지금 피브이이에서는 활약을 할 수 있으나 뭐 거대 보스 레이드나 뭐 이제 피브이이 컨텐츠에서 다른 유저분들이 사용하시는 빈도를 보면은 그렇게 많이 사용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사용 안 하는 데는 그만큼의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현재로서 메타에선 좀 살짝 밀려난 베놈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 그걸 또는 레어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닥터 옥토퍼스입니다. 닥터 옥토퍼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특한 게 있는데 컴뱃 빌런 남성 그리고 컴뱃 인간 남성에서 다곡을 전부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더블 레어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닥터 옥토퍼스고, 닥터 옥토퍼스 같은 경우에는 티어 사 스킬이 또 스킬 초기화를 해주고 스킬 쿨 타임을 줄여주는 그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다 보니까 확실히 점수 내거나 아니면 거대 보스 레이드 아니면 월드 보스 레전드에서 굉장히 많은 효율을 낼 수 있는, 정말 딜을 우겨 넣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닥터 옥토퍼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초보분들 아니면은 뭐 레어이라든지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피브이이에 초점을 맞춘 그런 분들에게는 닥터 옥토퍼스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떤 캐릭터를 컴뱃 메타에서 추천을 하느냐라고 질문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피브이이에선 닥터 옥토퍼스가 현재 메타에서 가장 많이 쓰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딜적으로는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접근성에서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닥터 옥토퍼스를 키워주시는 게 피브이이에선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피브이피에서는 어떤 캐릭터가 있냐면 뭐 많은 캐릭터들이 추천받을 수 있겠지만 현재 메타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울버린이 피브이피 메타에서 가장 많이 쓰인다고 생각합니다. 컴뱃 타입에서. 그래서 울버린을 활용하셔서 피브이피 뭐 타임라인 배틀이라든지 아더월드에서 조금 더 재미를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만약 울버린이 아니라 뭐 카니지도 간, 상관없습니다. 카니지 같은 경우에도 아티팩트를 끼면 거의 뭐 울버린급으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카니지보다 울버린이 현재로서는 조금 더 피브이피에서 활용성이 있다라고 판단하는 편이거든요. 자, 오늘은 컴뱃 타입의 메타, 티어 사 컴뱃 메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개인적인 생각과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의견에 취합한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세팅에 따라서 캐릭터들의 효율성은 좀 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 점 참고하시고 그냥 영상으로 재미로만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컴뱃은 좀 획일적인 것 같습니다. 닥터 옥토퍼스가 피브이이에서 좀 더 범용성이 넓다는 거는 팩트인 것 같고요. 여러 차례 뭐 여러 캐릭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런 정보를 활용하셔서 이런 캐릭터 한번 키워봐야지 생각하시면서 게임을 즐기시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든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근데 다곡이 이 정도로 효율성이 좋았나?